표창장 대한민국 통일건국회 경주시 지회 재무국장 정은숙. 귀하는 대한민국 통일건국회 경주시 지회 재무국장으로서 경주시 지회 발전을 위해 한결같은 모습으로 자원봉사와 나눔문화 확산에 많은 노력으로 경주시 지회가 지역사회의 모범적인 단체로 성장하는 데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함. 2023년 1월 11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통일건국회 회장 권영해. 중앙에서 제대로 도와주지도 못하는데 돈 꾸려나가느라고 고생 많이 했는데 이제 집 파는 일이 없도록.
먼저 들어가겠습니다.